기독교신학개론 신론의 존재. 서론. 기독교 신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전제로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모든 신앙과 신학은 그 기초를 잃게 됩니다. 하나님은 추상적 개념이나 인간의 상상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시며 영원히 살아계신 인격적 실재이십니다. 기독교 신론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음과 이성을 통해 인식하고 고백하는 데 그 중심이 있습니다. 본론. 1. 하나님의 존재는 어떻게 알려졌는가? 하나님의 존재는 자연, 역사, 인간 양심, 그리고 성경을 통해 인간에게 계시되었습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능력과 질서를 증거합니다. 양심은 절대적 도덕 기준을 암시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명확히 선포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선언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하거나 증명하려 하지 않고 자명한 사실로 단언합니다. 기독교 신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되 이성과 경험을 통해 합리적으로 조명하는 노력을 함께합니다. 2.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이성적 논증. 기독교 신학은 이성의 빛 아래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해 왔습니다. 우주론적 논증. 세상 만물의 존재는 궁극적 원인을 필요로 하며 그 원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목적론적 논증. 자연의 정교한 질서는 지성적 설계자를 가리킵니다. 존재론적 논증. 가장 완전한 존재는 반드시 존재해야 함을 논증합니다. 도덕적 논증. 인간의 도덕적 양심은 절대자의 존재를 전제합니다. 이러한 논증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이성적으로 뒷받침하지만 완전한 확신은 오직 믿음을 통해 주어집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3. 하나님의 존재의 성격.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며 영원하고 불변하시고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나님의 존재는 모든 생명과 질서, 의미의 궁극적 근원이 됩니다. 결론. 기독교 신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전제로 모든 교리와 삶을 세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과 양심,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인간에게 나타내셨으며 우리는 믿음과 이성으로 그분을 인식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것은 존재의 참된 의미를 발견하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세우는 첫걸음입니다.